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세금 납부 거부와 그의 책 시민 불복종은 현대 사회에서 저항운동과 비폭력적 항의의 기반을 마련한 중요한 사건과 사상입니다. 그의 행동과 철학은 톨스토이, 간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등에게 깊은 영향을 주었으며 비폭력 저항운동의 주요 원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 세금 납부 거부와 감옥. 소로우는 미국 정부가 노예 제도를 지원하고 멕시코 미국 전쟁을 벌이는 데 사용될 세금을 거부하기 위해 납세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세금 납부가 비도덕적인 행위에 동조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1846년 소로우는 지역 세금을 납부하지 않은 이유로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감옥에 머무는 동안 그는 자신의 행동이 정부의 부정의를 고발하는 양심적 저항이라고 보았습니다. 감옥 생활은 짧았고 그의 친척이 대리로 세금을 납부하면서 풀려났지만 소로우는 이에 대해 불만을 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옥 경험이 부정의에 맞서 개인이 양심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해준다고 느꼈습니다. 2. 시민 불복종의 소로우는 1849년에 시민 불복종을 발표했습니다. 이 에세이에서 그는 정부에 대한 개인의 도덕적 책임을 강조하며 정부가 정의롭지 못할 때 개인은 법을 따르지 않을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핵심 원칙, 양심의 우선성. 법이 도덕적으로 잘못되었을 때 개인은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것이 법을 따르는 것보다 중요하다. 2. 비폭력 저항. 불의한 법에 저항할 때 폭력 대신 평화적이고 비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 개인의 책임. 정부의 부정의를 방조하거나 지지하지 않는 것은 개인의 도덕적 의무이다. 3. 톨스토이 간디에 대한 영향. 러시아의 작가 톨스토이는 소로우의 사상에 깊은 감명을 받아 자신의 작품과 행동에 비폭력적 저항 철학을 반영했습니다. 그는 소로우의 철학을 기독교적 관점에서 재해석하여 러시아 농민들의 저항 운동을 옹호했습니다. 간디는 소로우의 시민 불복종을 읽고 그의 사상을 독립운동에 적용했습니다. 간디는 사티아는 비폭력 저항 철학을 발전시켜 영국의 식민 통치에 맞서 인도 독립운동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소로우의 철학을 바탕으로 개인의 도덕적 책임과 비폭력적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에 미친 영향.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소로우의 시민불복종 킹 목사가 미국의 흑인 민권 운동을 이끄는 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는 소로우의 철학을 따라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인종차별과 싸웠습니다. 시민 저항 운동, 오늘날 환경보호, 인권, 평화운동 등에서도 소로우의 시민 불복종 정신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정의를 위해 법과 제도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개인의 행동으로 변화를 만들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소로우 철학의 의의. 소로우의 세금 납부 거부와 시민 불복종은 단순히 개인의 저항이 아니라 사회적 변화와 도덕적 정의를 추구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불의에 저항하는 개인의 역할을 강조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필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